제23장 앗수르의 포로 두 번째. 이 같은 단호한 말도 왕과 백성에게 아무 소용이 없었다. 그들은 더욱더 뉘우치지 않았다. 베델의 우상 숭배자의 제사장 중에 한 지도자인 아마샤는 그 나라와 왕에게 대하여 말한 선지자의 분명한 말에 분노하여 아모스에게 선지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거기서 떡이나 먹으며 거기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왕의 궁임이니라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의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은 정녕 사로잡히리라 확고히 대답하였다. 배도한 지파들에 대하여 한 말은 문자 그대로 성취되긴 하였으나 그 나라의 멸망은 서서히 이르렀다. 형벌을 내리시는 중에도 주께서는 자비를 베푸시는 일을 잊지 아니하시고 첫 번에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칠 때 그 당시 이스라엘 왕 므나헴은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고 앗수르 나라의 봉신으로서 보좌에 머물러 있도록 허락되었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바이바이인 건데? 한 건데?
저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토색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다.
바이바이 거야. 엄마 바이바이한 거야. 그건.
앗수르 사람들은 이스라엘 열지파의 교만을 꺾은 후 잠시 동안 고국으로 돌아갔다.
바이바이지.
므나헴은 그의 나라의 파멸을 초래한 악을 회개하지 않고 계속 여로보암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의 길로 행하였다. 그의 후계자 브가히야와 베가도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스라엘을 20년 동안 통치했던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은 이스라엘에 침입하여 갈릴리와 요단 동편에 사는 지파들 중에서 많은 포로를 사로잡아갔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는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의 다른 거민들과 함께 팔레스틴에서 멀리 떨어진 이방 나라로 흩어졌다.
뭐야?
북방 왕국은 이 무서운 타격에서 결코 회복되지 못하였다. 남아있던 나약한 자들이 정부의 형태는 유지하였으나 그 이상 세력을 얻지 못하였다. 다만 한 통치자 호세아만이 베가의 대를 계승할 수 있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그 나라는 영원히 쓰러져 버렸다. 그러나 그 슬픔과 고통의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비를 기억하시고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에서 돌아설 수 있는 다른 기회를 주셨다. 호세아의 치세 제3년에 선한왕 히스기야는 유다를 통치하기 시작하자마자 재빨리 예루살렘에서 수행하던 성전 봉사에 일대 개혁을 일으켰다. 유월절 절기를 준비하고 이 절기에 히스기야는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 자기가 다스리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뿐 아니라 모든 북방 지파들도 똑같이 초청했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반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뭐야? 엄마 이거 뭐야? 뭐야?
보발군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 간절하게 초청하는 기별을 가지고
엄마, 근데 안 돼, 다른 거.
온 이스라엘과
엄마, 근데 다른 거 안 돼.
그만.
아니야. 다른 거 없는데.
보발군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 간절하게 초청하는 기별을 가지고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엄마, 다른 거가 없어. 엄마, 다른 거가 없는데. 어디?
그리하면 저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 돌아오시리라.
이거 말고.
너희 열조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귀순하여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이거 딸 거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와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히스기야는 급사들을 보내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에 두루 다녀 스불론까지 기별을 전하게 하였다.
그러나 한때 번영하던 북방 왕조 영토 안에 아직도 살고 있는 이스라엘 열지파의 남은 사람들은 유다에서 온 왕의 사자들을 무심하게 대하고 멸시하기까지 하였다. 사람들이 저희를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기쁨으로 응답한 소수의 무리가 있었다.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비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러 무교절을 지켰다. 테라 1분만 기다려. 약 2분 후에 사마리아는 살마네셀 왕의 수하에 있는 앗수르 대군에게 포위되었다. 계속되는 포위 중에 많은 무리들이 칼에 죽임을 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굶주림과 질병으로도 참혹하게 죽임을 당하였다. 그 성읍과 나라는 무너지고 파탄에 이른 열지파의 남은 무리들은 사로잡혀가 앗수르 나라 여러 주에 분산되었다. 북방 왕조에게 내린 멸망은 직접 하늘에서 내린 형벌이었다. 앗수르 사람들은 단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사용하신 도구에 불과하였다. 사마리아가 함락되기 전 짧은 기간 동안 예언하기 시작한 이사야를 통하여 여호와께서는 앗수르 대군을 나의 진노의 막대기라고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손의 몽둥이는 나의 분한이라고 말씀하셨다. 비통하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였다. 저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 열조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렸다. 비통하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조금 더 싸.
아,
비통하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였다. 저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 열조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화장실에 들어가
엄마.
버렸다. 이는 저희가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고집스럽게 회개하기를 거절한 까닭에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붙이시고 심지어 그 앞에서 쫓아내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그들에게 보내신 분명한 경고와 일치하였다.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갔으니 이는 저희가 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그 언약을 배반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린 까닭이었다. 주께서는 열 지파에게 내리신 무서운 형벌 중에서도 현명하고 자비로우신 목적을 가지고 계셨다. 그는 저희 선조들 땅에서 그들을 통하여 그 이상 행하실 수 없었던 일을 저희를 이방인 중에 흩으심으로 성취하고자 하셨다. 인류의 구주를 통하여 용서받기를 선택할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계획은 성취되어야 하였고, 이스라엘에게 이르러 온 고통 중에서 그는 세상 열국에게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길을 준비하고 계셨다. 포로로 사로잡혀간 자들이 모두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니었다. 그들 중에는 하나님께 충실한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한 사람들이 있었다. 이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품성의 특성과 당신의 율법의 은혜의 지식을 앗수르 나라에 있는 군중들에게 주시고자 하셨다.